안녕하세요. 전자매TV입니다. 얼굴에 살이 많은 저에게 딱 좋은 뷰티템 땡기미 얼굴 리프팅 밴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리프팅 밴드는 여러 브랜드에서 출시가 되고 있는데 사용하면서 불편하거나 답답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하지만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땡기미는 가벼운 메쉬 리프팅 밴드로서 매일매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짱짱한 밴딩이 꽉 잡아주면서 브이라인으로 잡아주는 인체 공학적 구조망이 얼굴 라인을 up시켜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통기성이 강한 메쉬 소재라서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날씬한 편은 아니지만 얼굴에 유독 살이 몰린 타입이에요. 그래서 제 몸무게를 말하면 다들 놀란답니다. 턱살과 볼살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는데 요즘 매일 땡기미 얼굴 리프팅 밴드로 관리해주고 있어요. 확실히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더라고요. 특히 아침에 얼굴이 더 많이 붓는 분들에게는 땡기미 리프팅 밴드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착용하게 되면 확연하게 붓기 차이가 느껴졌어요. 전날 과하게 짠 걸 먹었을 때는 필수예요. 누구나 쉽게 착용이 가능하면서 가벼운 메쉬 소재라서 불편함 없이 착용 가능하다는 거. 어떤 얼굴형이든 밀착시켜서 라인을 잡아주면 되니까 턱살, 볼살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때 사용해주세요. 가격대도 부담 없으니 여러 개 쟁여놓으려고요. 너무 타이트한 리프팅 밴드는 사용하고 나면 되려 턱이 아픈데요. 메쉬 소재라서 턱에 무리가 가지 않아서 주름 자국도 나지 않았습니다. 회사에서는 아무래도 보는 눈이 있어서 사용하지는 못하고 집에서 티비를 보거나 컴퓨터를 할 때 늘 착용해주는 애정템이 되었습니다.
저처럼 턱살이나 볼살, 이중턱에 고민이 많은 분들은 가성비 좋은 땡기미 리프팅 밴드로 홈 케어 해주세요. 안 할 때는 잘 몰랐는데 하고 나면 확실히 턱살 라인이 잡히는 느낌? 부드럽고 사용하기 편한 얼굴 리프팅 밴드 땡기미로 얼굴 라인 관리해주세요.